마이크 테스트 빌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브랜드는 니바다 그렌첸, 모델은 더 크로노마스터 에비에이터 C 다이버입니다. 니바다 그렌첸의 슈퍼 남극이 제 취향을 관통했기 때문에 이 브랜드의 heritage 중심부에 훨씬 더 가깝게 위치하는 크로노마스터가 궁금해졌습니다. 시계를 리뷰할 때 역사 부분을 크게 다루지 않습니다만 재미있는 일화가 있어서 짧게 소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미국에는 모바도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북한의 김정은이 좋아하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니바다가 미국 시장에 진출할 때 모바도에서 소송을 걸었습니다. 니네 브랜드명이 우리랑 너무 비슷해서 사람들이 헷갈릴 것 같아. 너 고소. 니바다와 모바도가 헷갈릴 정도인가요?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전혀 다른 브랜드명이지만 영미권의 시각에서는 또 모르겠어요. 법원은 그럴 수도 있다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다른 브랜드명을 사용하거나 헷갈리지 않게 조치를 취하라고 판결을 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 출시했던 니바다 크로노마스터 빈티지 모델은 원 브랜드명인 니바다가 적혀있지 않고 크로톤 혹은 니바다 뒤에 그렌첸이 추가로 덧붙여져 있습니다. 더 크로노마스터 에비에이터 C 다이버. 이 시계의 full name을 들었을 때 잠시 동안 해석이 불가능했어요. 크로노그래프, pilot watch와 diver watch가 하나의 이름 안에 녹아 있습니다. 사실 니바다 그렌첸이 부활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모델의 덕분입니다. 더 크로노마스터 에비에이터 C 다이버의 빈티지 모델은 광적인 시계 애호가들에게, 콜렉터들에게 상태에 따라 적게는 $2,000에서 많게는 $4,000 이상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요. 한화로 250에서 450만원 정도입니다. 니바다 그렌첸은 오리지널을 충실하게 재현하고자 노력했어요. 변한 점은 movement와 사파이어 glass 그리고 약간의 비율 정도뿐입니다. 빈티지 모델을 수집했던 콜렉터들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복각된 이것과 오리지널 크로노마스터 사이에 존재하는 작은 변화들 중에서 가장 큰 것은 물론 현대화된 movement겠지만 직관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변화는 비율과 glass입니다. 빈티지의 경우 다이얼과 bezel의 비율이 77대 21, 현행의 경우 93대 21입니다. 빈티지의 bezel insert의 상대적인 비율이 훨씬 더 커요. bezel의 비율이 줄어든 현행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보이지만 곡률에 상관없이 내부가 투명하게 비추어지는 운모 glass에 비해 곡률에 따라 milky ring이 생기는 도미형 사파이어 glass는 시계의 밸런스를 조금은 애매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시계 자체의 밸런스, 그러니까 bezel insert와 sub dial과 hands의 비율과 간격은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빈티지 모델과는 다르게 도명 사파이어 glass가 만드는 과한 입체감과 하얀 milky ring은 bezel과 sub dial 사이의 공간을 죽여버리기 때문에 오리지널에 비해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것은 있어요. 사파이어 glass 그리고 운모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조금 중립적인 입장인데요. 무조건 사파이어가 좋다, 무조건 운모가 나쁘다를 떠나서 시계에 따라 더 잘 맞는 옷이 있다고 생각해요.
현대 시계들은 대부분 사파이어 glass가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그러나 오메가의 스피드 마스터나 크로노 마스터는 운모가 훨씬 더 잘 맞는 옷이 아닐까 생각해요. 니바다 그렌첸에서 애호가들에게 glass를 사파이어가 아닌 운모로 변경할 수 있는 선택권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얼 안에서 눈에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는 독특한 인덱스와 텍스트입니다. 굉장히 작고 귀여운 인덱스와 텍스트인데 이것이 가진 크기에 비해 상당히 눈에 잘 띕니다. 왜 그런가 하면 실제로 입체감이 있는 것도 맞지만 인덱스나 폰트 아래에 존재하는 검정 바탕의 printing이 마치 인덱스나 폰트 아래에 그림자가 만들어진 것 같은 착각을 만들어냅니다. 명도가 조금 밝은 블랙 다이얼 위로 9시에는 초를 기록하는 sub dial이, 3시에는 분을 기록하는 sub dial이 있습니다만 독특하게도 5분간의 눈금은 시간이 역으로 진행됩니다. 요트 시합 시 필요한 눈금이라고 하네요. 라면 끓일 때도 유용할 것 같아요. hands 디자인은 arrow hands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hands 디자인은 아니에요. 저는 오메가에서 시마스터보다 오히려 플래닛 오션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런데도 시마스터를 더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 건 arrow hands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저와 같은 취향을 가진 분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니바다는 arrow hands가 아닌 바 형태의 hands 버전도 만들어 놨습니다. 2시에는 시계의 브랜드명이, 6시에는 시계의 모델명이 적혀 있어요. 그 아래 보이는 L은 과거 트리듐 야광을 사용했을 당시 적혀 있었던 T를 오마주한 것 같아요. 아마도 루미노바의 L이겠죠? 르호 부분에 존재하는 tachymeter를 통해서 속력을 측정할 수 있고 특정 각도에서는 큰 곡률로 왜곡된 사파이어 glass로 인해 아래의 tachymeter 눈금이 복사되어 보이기도 합니다. 이 시계는 diver watch로서 역할도 수행하고자 알루미늄 소재의 diver watch bezel도 갖추고 있지만 클릭이 없고 단방향 bezel이 아니며 야광이 없기 때문에 어두운 바다 아래에서 시간을 읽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100m의 방수는 다이빙을 하기에는 부족한 스펙입니다. 사이즈는 38.3mm로 크로노그래프 치고는 굉장히 작습니다. 비교적 큰 bezel과 dome glass로 인해서 체감되는 사이즈는 훨씬 더 작아 보여요. 순수한 다이얼 사이즈는 고작 27mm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로터가 없는 hand winding 모델로 13.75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기다 1.5mm나 되는 dome glass를 제외하면 체감되는 현실적인 두께는 12mm대로 크로노그래프 치고는 되게 얇은 편이에요. case back도 두껍지 않기 때문에 착용감도 훌륭합니다. 비교적 길어 보이는 lug임에도 불구하고 lug to lug는 46.5mm로 굉장히 타이트한 편이에요. lug는 20mm로 평이하고요. lug의 윗면의 마감이 조금 독특한데요. brushing 부분과 polishing 부분이 바로 마주하고 있는데 정면에서 보면 brushing 부분이 모든 빛을 반사하고 polishing 부분이 모든 빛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마치 일직선의 lug 같아 보이기도 해요. 케이스와 lug의 디자인은 되게 빈티지하면서 섹시합니다. 그러나 마감의 quality가 뛰어난가에 대해서는 그렇다라고 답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전에 리뷰했던 슈퍼남극의 quality가 더 좋아 보이는 건 착각일까요? 하지만 가격이 비싸냐고 물어보신다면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이크로 브랜드에서 심리적인 마지노선은 $1,000 정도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3NG에 해당하는 금액이고 SW510 정도가 들어간 chronograph를 구입하려면 $2,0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movement는 Sellita SW510 크로노그래프 movement입니다. 이것은 튼튼하고 거대한 크기로 유명한 에타 7750을 베이스로 만들어졌어요. cam으로 작동되는 크로노그래프이면서 48시간의 reserve를 갖고 있습니다. 크로노그래프 movement는 cam 방식과 column wheel 방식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구별하는 방법만 알려드리자면 크로노그래프 버튼을 눌렀을 때 딱 소리가 나면 cam 방식, 부드럽게 눌리면 column wheel 방식입니다. 그런데 저는 cam이냐 column wheel이냐 보다는 수평 클러치냐 수직 클러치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자동차 수동 면허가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수동 자동차에서 기어를 변경하려면 클러치를 누른 상태로 움직여야 하는데, 여기서 자동차의 기어를 변경하는 것과 크로노그래프를 작동하는 것은 동일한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 맞물리는 기어들이 동일한 수평면 위에 존재하느냐 아니면 수직으로 다른 차원에 존재하느냐에 따라서 수평 클러치와 수직 클러치로 갈리게 되는데요. movement의 안정성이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제니스의 엘프리메로가 대표적인 수평 클러치 방식이고 롤렉스 데이토나 4130이 대표적인 수직 클러치 방식입니다. 수평 클러치는 3hands의 움직임과 크로노그래프의 기어들이 동일한 평면에 위치하고 있어서 서로 간의 간섭이 필연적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크로노그래프를 오랜 기간 작동시키는 것은 시계에 무리를 주게 되고 크로노그래프를 작동시켰을 때 초침이 흔들리거나 튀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수직 클러치는 3hands와 크로노그래프가 서로 다른 차원에 존재하기 때문에 간섭이 없어서 오랜 기간 크로노그래프를 작동시켜도 시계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초침이 튀는 현상들은 당연히 없고 더 안정적이에요. 각설하고 SW510은 에타 무브먼트 회사가 외부로의 movement 공급을 중단한 이후 작은 시계 브랜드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크로노그래프 movement라 생각합니다. 크로노마스터는 complication이 아닌 시계 중에서 가장 복잡한 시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설퍼요. 그런데 오랜 기간 묵혀진 어설픔이 오히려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면 저는 정말 변태가 된 건가요? 리뷰는 여기까지. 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